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난번 법사에서 제가 발언이 끝나니까 우리 존경하는 유상범 간사님께서 저에게 뭐라고 하셔서 제가 끼어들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옆자리에 앉으신 우리 곽규택 의원님께서 왜 나한테 하느냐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안 했기 때문에 박균택 의원 똑똑히 알고 소리 지르고 사태질 하세요. 초선이 그렇게 정치를 배우면 안 됩니다. 자, 청문회 잘합시다. 감사합니다.
오전에 우리 박지원 의원님께서 의사진행 발언을 하시면서 초선 의원이 다선 의원한테 대든다, 이런 식의 발언을 하셨습니다. 우리 그 법사위원장께서는 의원들이 의사진행 발언을 할 때마다 본인의 입장을 명확하게 밝혀주시더군요. 그래서 그 의사진행 발언, 초선 의원이 다선 의원한테 대든다, 그에 대해서 법사위원장님의 입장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이상.
자, 제가 말씀 여러 차례 드립니다만 법사위 회의가 항상 정시에 출발하는 것은 정착이 되어서 다른 상임위에서도 모범을 따라 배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위원장으로서 또 한 가지 바람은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상대 의원이 발언할 때는 끼어들지 않는 그런 모범을 우리 법사위원회가 보여줬으면 좋겠고, 방금 곽규택 의원님의 의사진행 발언에 답하자면 저의 진행 방침에 따라줬으면 발생하지 않을 그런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상대방 의원님들이 말을 할 때 다 내 마음에 드는 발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위원장의 발언권을 얻고 합법적으로 하는 발언에 대해서 끼어드는 것은 그 자체가 회의 진행 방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발언할 때는 끼어들지 않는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좀 맹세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조용히 좀 하세요!
어떤 의견이냐 물어봤잖아요.
답하고 있잖아요, 지금!
하세요, 빨리.
발언권 얻고 얘기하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발언권 얻지 않고 왜 얘기하는 거예요? 경고합니다. 자꾸 이런 식으로 의사진행 발언하면 회의장 질서를 어지럽혔을 때 퇴장시킬 수 있다는 조항 145조 2항을 적용해서 퇴장시킬 수 있어요. 명심하세요.
고성을 지르는 것은 송석준 의원님이 매우 잘하고 계세요. 자, 그래서 상대방 의원들이 발언할 때는 끼어드는 것 자체가 상당히 불쾌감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제가 입이 아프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끼어들게 하지 마시라고. 이거는 양당 공의, 조국혁신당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끼어들면서 발생하는 문제들이에요. 지금 곽규택 의원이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그래서 서로 조심하시고 서로 배려하시고 위원장의 이런 방침에 적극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아까 곽규택 의원이 말씀하신 부분 정확한 박지원 의원님의 워딩은 초선 의원이 그렇게 정치하면 안 된다라는 워딩이었다고 저한테 지금 보고가 들어왔고요. 그런 것은 비단 뭐 초선 의원만 해당이 되겠습니까? 재선 의원도 삼선 의원도 국민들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언행은 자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위원장님, 일방적으로 상대 상황
국민의힘이 무슨 할 말이 있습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할 말 있고 없고 들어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사과하세요.
사과.
회의 방해, 진입 방해에 대해 사과하세요.
사고 경위가 어떻게 됐는지도
곽규택 의원 발언권 안 드렸죠?
자, 위원장님, 발언권을 달라고 요구하잖아요.
자, 곽규택 의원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위원장님,
한 번만 더 위원장의 의사 진행에 비협조적이나 방해할 경우에는 오늘 발언권을 중지하겠습니다. 아셨습니까? 명심하세요. 국회법 145조 2항 읽어보세요. 발언권 중지시킬 수 있습니다. 퇴장시키기 전에 발언권을 먼저 중지시킬 수 있어요.
그 발언을 가지고 그 질서 유지권을 행사한 적이 없어요. 지금 방금 위원장님께
법사위에서 이렇게 국회법대로 진행한 전례가 없을 겁니다. 제가 국회법대로 지금 하는 겁니다.
국회법대로 다 진행했습니다. 법사위에서 진행했습니다.
아셨습니까? 제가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많으신 분들은 국회법 몇 조 몇 항 위반인지 말씀하세요.
자, 위원장님,
다음은 이성윤 의원님 질의하세요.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예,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이성윤 의원님 질의하세요.
예.
위원장이 말하라면서요.
이성윤 의원입니다.
발언권 자체를 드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발언권 달라고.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채병 일주기입니다.
자, 질의하세요.
먼저 PPT를 띄워줘.
조용히 하세요. 자, 질의하세요.
예, 이성윤 의원입니다. 질의하겠습니다. 채병 일주기입니다. 오늘 새벽에 광화문 청계광장 채병 순직 일주기.
잠깐 발언 중지하세요. 뭘 쳐다봐요?
보지도 못합니까?
뭘 합니까 지금?
그렇게 불만이 많아요?
보지도 못합니까?
보세요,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계속 보기만 할 거예요? 말은 안 하고? 말하지 마세요. 자, 오늘 곽규택 의원에 대해서는 국회법 145조 2항에 의해서 발언권을 중지합니다. 발언권을 중지합니다. 발언권 드리지 않아요. 자, 발언권을 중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의사진행을 방해할 경우에는 퇴장시키겠습니다. 자, 이성윤 의원 질의하세요. 질의하세요. 질의하세요.
예. 오늘 새벽에
질의하세요.
광화문 청계광장 채해병 순직 일주기 추모 시민 분향소에 다녀왔습니다.
질의하세요.
그런데 대통령실과 집권 여당은 안 보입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된 게 위원장이
다들 도대체 어디 가셨습니까?
들어가세요.
정상적인 청문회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질서유지권 발동해 주십시오.
퇴거를 명합니다. 퇴거를 명합니다.
이 방이 위원장님 방이
국회법 166조 퇴거 불응에 대해서 형사고발할 수 있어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들어가세요.
돌리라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시작하고 있잖아. 돌리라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앉으세요.
자, 해병대 사령부는 매년 7월 19일 날 해병대 안전의 날로 정해서 채해병 추모를 함께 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질의하세요. 민주당 의원님들 조용히 하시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직 퇴거 명령 안 했어요. 아직 퇴장 명령 안 했어요.
그런데 잘 지켜지고 있습니까?
자, 질의하세요. 질의하세요.
전우회를 생명으로 하는 해병대 어디 갔습니까? 저 발언하고 있습니다. 앉아주십시오. 다들 너무합니다.
그리고 국회 직원, 법사위 직원들 한 분 나오세요. 곽규택 의원이 계속 저를 째려보고 있어요. 그래서 의사를 진행하는데 상당히 불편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5분간 계속 째려보는지 안 째려보는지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럴 경우에는 질서를 어지럽혔다고 판단하여 국회법 145조 2항에 의해서 퇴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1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북한까지 참전한 마당에 전쟁이 앞으로 계속해서 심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더욱이 중국 또한 대만에 대한 전쟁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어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 의료지원 물품들이 실제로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실제 전쟁의 여러 물자들을 지원해본 경험이 있고 건설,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지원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쟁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 5597-7745 남겨놨고요. 지난번처럼 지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010-5597-7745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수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